이번 시간에 우리 break, continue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reak와 이제 continue요. 얘는 스위치문이 됐든 아니면 반복문이 됐든 이런 것들의 이제 실행을 제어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명령어, 예약어가 우리 이제 break, continue요. 우리 이제 break라는 거요. break라는 거는 우리 이제 스위치문이나 우리 반복문에서 이제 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그 안에서 break가 나오면 이제 해당 블럭을 이제 벗어납니다. 만약에 스위치에서 break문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 그 스위치 문을 완전히 이제 빠져나오죠. 그거랑 이제 마찬가지로 반복문 안에서도 우리가 break를 쓸 수 있는데 이 break를 만나면 이 반복문을 완전히 종료하고 반복문에서 완전히 이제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ntinue요. continue다라고 하게 되면 이 continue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반복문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continue는 continue 이후에 문장을 이제 실행하지 않고 반복문에 처음으로 이제 이동을 시켜주는 게 우리 이제 continue요. 그래서 continue를 만나게 되면 continue 아래쪽에 있던 그 문장들은 실행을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더라. 하지 않고 어디로 이동이 된다? 반복문 처음으로 이제 이동을 하더라. 그리고 이 continue는 반복문에서만 쓸 수 있더라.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이제 break와 우리 continue 얘가 이제 사용된 그 예제 코드를 같이 보고 문제 풀어보자고요. 자, 예제 문제를 보니까 다음은 이제 1부터 5까지 이제 합을 구한대요. 합을 이제 구하는데 그때 2의 배수는 이제 배제하는 그 프로그램이래요. 그 결과를 이제 확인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그러면 1부터 5까지의 그 숫자가 있을 때 그 숫자들 중에 2의 배수가 있다면 그 값은 합을 이제 구하지 않겠다. 그 얘기요. 자, 그럼 이제 프로그램 코드 요거 좀 이제 보자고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메인 클래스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메인 함수요. 메인 함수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고 그 안에 보니까 while 반복문이 지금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요. 그래서 지금 이 while 반복문에서 우리 이제 실행하고자 하는 그 코드가 많으니까 두 줄 이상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중괄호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while 반복문이 지금 요만큼이고요. 이 while 반복문의 조건이요. 조건을 쓰는 그곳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true의 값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써놨죠. 그러면 이 while 반복문은 특정 조건이 없이 무한 반복이 이제 되겠죠.
그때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a++ 그렇게 이제 써져 있는데 이 a++는 얘를 이제 만날 때마다 a의 값이 이제 1씩 1씩 계속해서 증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if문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 이제 if문 안에 이제 조건이 써져 있는데 이 조건에 이제 만족을 하면 지금 얘가 이제 실행이 되겠죠. 그때 여기서 이제 break가 이제 나왔어요. 이 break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는 순간 이 반복문을 완전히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while 반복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 거니까 이 while 반복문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얘를 이제 완전히 빠져나가면 System printf 이곳으로 이제 이동이 되는 거죠. 해서 이 브레이크를 만나면 어디로 빠져나간다? 이 while 반복문을 완전히 이제 빠져나가더라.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if가 나왔고 지금 이곳에 이제 조건이 써져 있죠. 이 조건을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면 지금 일단은 요만큼을 먼저 계산해야죠. 그때 여기서 이제 계산된 그 결과가 0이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 조건을 이제 만족하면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continue 얘를 이제 만날 거예요. 이 continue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는 순간 그 밑에 있는 이 합 플러스는 a다 해서 이 코드는 더 이상 이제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이 continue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는 순간 어디로 이동이 된다? 이 continue는 반복문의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이동을 시켜준다고요. 그 처음이 지금 이곳이죠. 해서 continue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면 지금 이곳으로 이제 이동이 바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continue를 만났을 때는 지금 얘가 이제 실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합 플러스는 A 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식이 써져 있는데 얘는 식을 줄여서 써놓은 거죠. 지금 이 식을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면 합이라는 그 변수의 값과 우리 A라는 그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을 일단 먼저 더해요. 더한 다음에 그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우리 이제 합에다가 집어넣어라. 그 식이죠. 그래서 이 식을 좀 더 보기 쉽게 쓰게 되면 이 식은 합은 합 플러스 A 요 식과 이제 똑같은 그 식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합은 합 플러스 A다 하고 요 코드가 있을 때 일단 이 뒤에서 먼저 계산해야죠. 이만큼을 이제 계산한 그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우리 이제 합에다가 집어넣어라. 해서 지금 요 식과 요 식은 이제 똑같은 그 식이에요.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 코드를 가지고 이제 디버깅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 이제 우리 메인 함수에서 첫 번째 줄에 보니까 int a는 0이다, 합은 0이다 하고 이렇게 이제 써져 있죠. 그러면 정수형 변수 a와 정수형 변수 합 이 두 가지를 이제 선언하면서 그때 이제 초기 값으로 a에 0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합에다가 이제 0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a라는 그 변수와 합이라는 그 변수가 만들어질 때 이렇게 이제 초기값 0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땅 하고 내려갔더니 while 반복문을 이제 만납니다. 그때 조건에 보니까 이제 true라고 돼 있으니까 무조건 무한 반복 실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while 반복문을 만나서 그 안으로 이제 반복하러 들어갔더니 a++ 얘를 이제 만나요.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 얘를 만날 때마다 a의 값은 이제 1씩 1씩 증가가 됩니다. 그러면 a가 이제 0이었다가 1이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갔더니 if가 나오고요. if에서 이제 조건을 비교해 줘야 되겠죠. a의 값이 5보다 커? 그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a는 지금 현재 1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1이 5보다 커요? 아니죠. 아니니까 요 if문을 빠져나가서 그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 밑으로 내려갔더니 또 다른 if를 또 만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건을 보니까 a% 2를 계산하래요. 그러면 요 퍼센트 2 연산자가 a를 2로 나눴을 때 그때 나머지 값을 구해주는 그 연산자죠. 그럼 지금 이제 a의 값은 이제 1이니까 1 나누기 2요. 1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그때 이제 몫은 0이 될 거고요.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은 1이 생깁니다. 그때 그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아? 그렇게 물어봤는데 지금 이 나머지 값은 1이죠. 해서 0이랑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조건은 이제 거짓이 되니까 그 밑으로 내려가서 합 플러스는 A하고 요 식을 이제 만나겠죠. 그러면 이 식을 만나면 일단 합에 들어있는 그 값과 A의 값을 먼저 더해줘야 돼요. 그러면 합에는 지금 0이 들어있고 A에는 1이 들어있으니까 0 더하기 1 해주면 이제 1이라는 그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 값을 어디다 집어넣어라? 우리 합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러면 합에는 이제 1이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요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우리 while 반복문 맨 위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겠죠. 올라갔더니 while에서 조건에 true라고 써져 있으니까 무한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안으로 이제 반복 실행하러 들어갔더니 a++ 얘를 이제 만납니다. 그러면 a의 값이 1 증가가 돼서 a는 이제 1이었다가 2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내려갔더니 if가 나왔어요. if 조건을 보면 a가 5보다 커? 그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a의 값은 2예요. 2가 5보다 커요? 아니죠. 아니니까 그 밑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그 밑으로 내려갔더니 여기서 또 다른 이제 if 얘를 이제 만나는 거죠. 그때 a% 2요. a는 지금 이제 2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2 나누기 2요. 2 나누기 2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몫은 1이 될 거고 그때 나머지 값이 이제 0이 생기겠죠. 그때 그렇게 이제 구한 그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0이랑 똑같죠? 똑같으니까 이제 참이다라고 해서 continue 얘를 이제 만날 거예요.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면 어디로 간다? while 반복문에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이동이 되더라.
그러면 2일 때는 이 2라는 그 값을 우리 이제 합에다가 더해줬어요? 안 더해줬죠? 왜? 2의 배수는 배제하는 그 프로그램이다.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2라는 그 값은 2의 배수잖아요. 해서 합에다가 이제 더하지 않고 그냥 빠져나간 거예요. 그리고 반복 실행하러 이제 안으로 들어갔더니 a++ 얘를 이제 만나겠죠. 그러면 a의 값이 이제 1 증가가 돼서 a는 이제 2였다가 3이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갔더니 if 얘를 이제 만날 거고 그때 조건이요. A가 5보다 커? 그렇게 물어봤는데 A는 지금 3을 가지고 있어요. 3이 5보다 커요? 아니죠. 아니니까 그 밑으로 이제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갔더니 또 다른 if 얘를 이제 만나는 거죠. 그때 A %2요. A에는 지금 현재 3이 들어있죠. 그러면 3 나누기 2 했을 때 나머지 값을 구해달라 그거예요. 그러면 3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몫은 1이 될 거고 그때 나머지 값은 이제 1하고 그렇게 이제 나오겠죠. 그때 이제 구한 그 나머지가 0이랑 똑같아? 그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나머지가 1이니까 0이랑 똑같지가 않죠? 안 똑같으니까 그 밑으로 이제 빠져나가요. 빠져나갔더니 합 플러스는 A하고 얘를 이제 만납니다. 그러면 합에 들어있는 그 값과 A의 값을 이제 더해줘야 돼요. 먼저 더하고 그 결과를 합에다가 넣는 거죠. 그래서 합에는 지금 1이 들어있고요. A에는 지금 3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1 더하기 3 해주면 이제 4라는 그 값이 만들어질 거고 그 값을 합에다가 집어넣어라. 그러면 합이라는 그 변수는 이제 4, 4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또다시 이제 반복하러 올라가요. 올라갔더니 이제 while 반복문의 조건을 보니까 true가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제 안으로 반복 실행하러 들어가야죠. 들어갔더니 a++ 얘를 이제 만나요. 그러면 a의 값은 3이었다가 이제 1 증가해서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if를 만납니다. 그때 조건을 보니까 a가 5보다 커? 그렇게 물어보는데 a는 지금 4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죠. 4가 5보다 커요? 아니죠. 아니니까 그 밑으로 내려가요. 내려갔더니 또 다른 이제 if를 또 만납니다. 그때 a %2요. A에는 지금 4가 들어있으니까 4 나누기 2요. 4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그때 이제 몫은 2가 될 거고 그리고 나머지 값은 이제 0이 생기겠죠. 그때 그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아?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지금 나머지 값이 0이랑 똑같죠? 똑같으니까 참이다 라고 해서 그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continue 얘를 이제 만나요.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그 제어가 어디로 이동된다? 우리 while 반복문 처음으로 이제 이동이 된다고요. 그러면 continue를 만났을 때는 합 플러스는 a 얘가 이제 실행이 되지가 않죠. 얘가 이제 실행이 안 되고 그냥 반복문 처음으로 이제 이동이 돼요. 그래서 4일 때 4라는 그 값은 우리 이제 2의 배수죠. 2의 배수기 때문에 값이 이제 4일 때 그 값을 합에다가 더해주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while문 처음으로 이제 이동해서 조건을 보니까 true가 써져 있으니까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a++ 얘를 이제 만나요. 그러면 a의 값은 이제 1 증가해서 5라는 그 값을 갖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갔더니 if를 만났고요. 거기서 조건이 a가 5보다 커? 그렇게 물어봤는데 a에는 지금 5가 들어있어요. 5가 5보다 커요? 아니죠. 아니니까 또 그 밑으로 내려가요. 내려갔더니 또 다른 if를 또 만나는 거죠. 그때 a %2요. a에는 지금 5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죠. 해서 5 나누기 2요. 5 나누기 2 했을 때 몫은 2가 되고 그때 이제 나머지 값은 이제 1이 생기죠. 그 나머지 그 값이 0이랑 똑같아? 물어봤는데 아니죠. 아니니까 그냥 또 요 if를 빠져나가요. 빠져나가게 되면 그 밑에서 합 플러스는 a하고 요 식을 이제 만나요. 그러면 얘를 이제 만나면 합에 들어있는 그 값과 a의 값을 먼저 더해줘야 되겠죠. 합에는 지금 이제 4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고 a에는 이제 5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4 더하기 5 해주면 이제 9가 만들어지겠죠. 그 결과를 어디다 집어넣어라? 우리 이제 합에다가 집어넣어라. 해서 합은 이제 9라는 그 값을 이렇게 이제 가질 거예요. 그리고 요 마지막 요 블럭을 만나서 우리 반복문 처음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그랬더니 while 반복문의 조건에 true가 써져 있으니까 또 반복하러 안으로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a++ 얘를 이제 만나게 되면 a의 값은 이제 1 증가가 돼요. 그러면 a는 5였다가 1 증가해서 6이라는 그 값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우리 if를 만나는데 여기서 이제 a가 5보다 커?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a에는 지금 6이 들어있어요. 6은 5보다 크죠? 크니까 참이다 라고 해서 바로 밑에 있는 이 breake를 만납니다. 이 breake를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만나게 되면 그때 어떻게 된다? 이 반복문을 완전히 이제 탈출해서 빠져나간다 그랬죠? 빠져나가서 이 반복문 아랫줄에 있는 이 코드를 실행시킨다고요. 그때 System out printf 출력하래요. 출력하긴 출력하는데 뭘 출력하냐? 지금 여기 출력 서식에 보니까 우리 %d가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써져 있고 우리 변수도 보니까 a라는 변수, 합이라는 변수 두 개가 써져 있죠. 그러면 요 a라는 변수는 맨 앞에 있는 %d에 대응이 돼서 출력이 될 거고 합이라는 그 변수는 두 번째 있는 요 %d에 대응이 돼서 출력이 될 거예요. 지금 현재 a라는 그 변수에는 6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합이라는 그 변수는 지금 현재 9라는 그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서 요 6이라는 그 값이 요 앞에 %d에 대응이 돼서 이제 출력이 될 거고 9라는 값은 두 번째 있는 요 %d에 대응이 돼서 9가 출력이 되는데 이 %d와 두 번째 %d 이 사이에 쉼표도 있고 띄어쓰기도 한 칸이 되어 있죠. 해서 쉼표도 중간에 출력을 해줘야 되고요. 그 뒤에 띄어쓰기 한 칸이 있는 것도 그대로 출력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화면상에는 6이라고 먼저 출력을 해주고 쉼표 하나 찍어주고요. 한 칸 띄고 그리고 9라는 그 값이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코드를 쭉 실행시키면 실행 결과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그때 문제에서 2의 배수를 배제하는 그 프로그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a의 값을 봤을 때 우리 2의 배수 그러면 2라는 그 값도 있고 4라는 값도 있었죠. 그래서 2라는 그 값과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는 그 값을 합에다가 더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디버깅 할 때 a의 값이 이렇게 이제 변화가 될 때마다 합의 값이 변하면 그때 a가 2일 때 합은 이제 계산을 안 했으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빈칸으로 둔 거예요. 그리고 4라는 그 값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도 합에다가 그 값을 더하지 않았기 때문에 빈칸으로 이렇게 이제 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버깅을 해도 되고 디버깅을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a라는 변수가 있고 합이라는 변수가 있을 때 이 변수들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4라는 그 값을 요 위치에 쓰고 요 위치에다가 9라는 그 값을 이렇게 이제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디버깅을 한 사람이 이제 결정하는 거지 무조건 이제 a가 1일 때 합에다가 안 더했으니까 무조건 띄어야 된다. 그거 아니에요. 그냥 붙여서 쭉 써도 되고 중간에 띄어서 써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결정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쭉 풀고 나면 지금처럼 그때 결과값은 맨 앞에 6이 먼저 출력이 되고요. 우리 %d와 %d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쉼표도 있고 한 칸 띈 것도 있기 때문에 6이 먼저 출력되고 그 뒤에 쉼표 찍고 한 칸 띄고 9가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실행 결과를 써라, 실행 결과를 구해라. 그런 이제 문제가 나오면 이 출력 서식대로 우리가 이제 정답을 찾아서 써줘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브레이크 뭔가 우리 이제 continue 요거 이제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 브레이크가 이런 거구나, continue가 이런 거구나. 그냥 그렇게만 보고 지나가시면 안 돼요. 외우세요. 외우세요. 외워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제 공부하고 나중에 이제 브레이크가 됐든 continue가 됐든 이걸 만나죠. 그러면 어, 브레이크가 뭐였지? continue가 뭐였지? 생각이 안 난다고요. 생각이 안 나고 헷갈리기 시작한다고요. 그렇게 이제 헷갈리는 거는 왜? 외우지 않아서. 외우세요. 외워야 해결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도 break하고 continue 요거 정확하게 외우고 이 예제 코드 요거 직접 꼭 디버깅을 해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